안녕하세요, 맵딸입니다. 오늘도 내장지방을 줄이기 위한 식단으로 먹다 남은 재료들 아낌없이 냉장고를 털어서 맛있는 샐러드를 준비하겠습니다. 오늘의 아점입니다. 이거는 엊그제 먹다 남은 샐러드. 이것도 여기 하나 이렇게 붙어있는 거 하나 쓰고 남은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쓸 거고요. 요 하나는 뒀다가 다음에 먹을 거고요. 요거는 브로콜리 요만한 거 덩어리 하나 갖고 지금 4끼째 먹고 있습니다. 요거. 그리고 딸이랑 먹을 거라 삶은 계란 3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토마토 2개, 블루베리와 두부가 있습니다. 근데 요게 하나 4,000원짜리 하나 사잖아요. 그럼 여러 끼를 쓸 수가 있고요. 처음에 준비할 때 야채며 과일 사는데 돈 많이 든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저는 한 3일 먹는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하면 3일에 3만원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요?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 준비하실 때 한꺼번에 다 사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한두 개씩 먹는 거 떨어지면 그때 이제 과일을 대체하는 걸 사다신다든지 이런 거 대신에 다른 야채를 준비하시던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맛살 대신 새우, 칵테일 새우 같은 거 데쳐 갖고 써도 되니까 이런 거 있는데 또 사지 마시고 다 쓰신 다음에, 다 드신 다음에 그때그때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브로콜리는 오늘 다 쓸 생각이에요. 원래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오늘도 샐러드로 그냥 데쳐서 먹을 겁니다. 이렇게 또 간을 안 하고 자꾸 먹버릇 하니까 별로 이렇게 전에는 소스 없으면 음식을 못 먹겠다고 느꼈는데 지금은 음식 자연의 맛을 그대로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고, 저는 그냥 먹어도 괜찮은데 우리 발광님은 그냥 먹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고 소스를 듬뿍 넣어서 드시더라고요. 근데 차츰 적응해 나가는 것 같아요. 그것도. 소금은 살짝 넣습니다. 데치실 때 소금이나 베이킹소다를 넣으면 훨씬 색깔도 파랗고 예쁘게 데치해 주실 수 있어요. 야채 데치는 거는 살짝 데치는 거지 오래 삶으시면 식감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살짝만 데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큰 접시에 준비할 거예요. 큰 접시에.
이거는 어제 저녁에 먹고 남은 거 씻어놓은 거를 제가 이렇게 봉지에다 넣어놓은 거예요. 지퍼팩에다 이렇게 해서 넣어놓으면 상하지도 않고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은 개별 접시를 안 하고 이렇게 큰 접시에 3인분을 준비할 겁니다. 이거 토마토가 별로 크질 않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방울토마토보다 이런 토마토를 쓰는 게 더 좋더라고요. 이것도 엊그저께 구워놓은 두부예요. 단백질 섭취를 위해서 구운 두부를 얹었습니다. 그리고 계란을 3개 삶았어요. 한 사람당 하나씩. 막내 거, 애아빠 거, 제 거. 우리 발광님이 계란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삶은 달걀을. 그래서 이런 거를 삶아 놓으면 막 2개, 3개 드시려고 하고, 냉면에 들어있는 계란도 모두 어디 가서 외식을 하면 모두 발광님 몫입니다. 저희가 이제 지금 오전에 공장 가서 일을 끝내고 지금 저희 집에 와서 점심 준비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평소에는 바쁜 날은, 공장이 바쁜 날은 저희 대놓고 먹는 백반집이 있어요. 거기에서 주로 먹는데 이상하게 식당 음식도 집밥처럼 잘해주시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식당의 음식을 계속 먹으면 이상하게 질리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 그래서 집밥을 또 우리 선호하시기 때문에 하여튼 요렇게 요거 계란을 자르는 요새 좋은 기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음식이나 모든 요새 일상들이 장비빨이잖아요. 장비빨. 근데 저는 그냥 사실은 그런 거 꺼내놓고 쓰고 치우기 더 귀찮아요. <laughs> 저희같이 바깥일을 하는 사람들은 음식을 준비해서 설거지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자, 데쳐서 이렇게 파랗게 데친 브로콜리도 위에다 듬뿍 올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많이는 안 하고 조금만. 조금만 했는데 많이 올려지네요. 이렇게 해갖고 또 한 끼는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조그만한 거 4,000원짜리 한 팩 갖고 지금 이렇게 여러 끼를 먹는 거예요. 이런 거 콘프로스트 솔직히 아침에 우유 말아 먹겠다고 사놓고 생각처럼 잘 안 챙겨 먹게 되잖아요. 요럴 때 이렇게 식사 대용으로 이렇게 조금 이런 데다 얹어 먹으면 생각보다 달달하니 맛있더라고요. 짜자잔, 짠. 닭발가게에 맛간장 해놓은 거 있거든. 내가 닭발가게에 맛간장 해놓은 거를 갖고 와야 되겠어.
그거 갖고 오면 좋지.
그게 맛있거든. 일로 와, 식사하세요.
어떻게 김치를 이렇게 짜도 않게 맛있게 했냐. 좀 오래 두고 먹을 건 아니네.
겉절이는 오래 두고 먹는 거 아니야?
음. 어제 반통을 다 먹은 것 같아.
맛있다.
야채가 다 소모스 없지.
응?
양상추 없어? 맛있네. 뭐 이런 걸 찍어 쌌냐?
마누라 이력에 유튜버도 있어.
아빠가 거기 가서 이유리한테 닭발 먹으러 오라고 하래.
유일어 아니잖아.
이효리, 이효리.
응.
어? 왜? 아, 미안해. 어, 내 휴대폰이었네?
응. 얼른 먹어.
왜 기분 좋네.
영순아, 얼른 먹어. 맛있어.
응.
색깔 끝내주네.
응?
색깔 끝내주네.
우리도 이쁘지?
잘 먹겠습니다.